전남 목포에서 강원 강릉까지 3시간 반에 잇겠다는 강호축 구상. 인접철도와의 유기적인 연결이 핵심이지만 예비 타당성 면제 사업에 호남 고속철도와 충북선의 연결선이 빠지면서 반쪽짜리 성과에 그쳤습니다. 더욱이 선로 간 강도차로 인한 열차 뒤틀림과 탈선 우려 등 기술적 한계로 인해 연결선 시공이 어려워지면서 강호축 구상은 최대 고비를 맞았습니다. 충청북도가 사업비 8천만 원을 들여 해결 방안을 찾기 위한 연구 용역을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경부고속철도 평택 오송간 복복선화 사업과 연계하는 방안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기존 노선이 아닌 새롭게 건설되는 상하행선 선로에 충북선과의 연결선을 이어 기술적 한계를 해결하는 방안입니다. 평택 오송간 복복선화 사업은 오는 2026년 준공 예정으로 충북선 고속화 사업과 추진 시기도 비슷합니다. 더욱이 실시 설계 단계에서 오송 연결선을 위한 분기기 설치만 반영해 두면 사업 추진의 가능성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예산입니다. 충청북도는 추가로 소요되는 예산을 충북선 고속화 사업 전체 예산의 증액을 정부에 요구하거나 제4차 국가철도망 계획의 신규 사업으로 추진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지만 어느 것 하나 쉽지 않습니다.
사업비가 이제 과다하게 소요되는 측면이 있기는 한데요. 이거는 뭐 관계부처하고 얘기해서 계속 풀어나가야 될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새로운 국가 성장축으로 충청북도가 야심차게 제시했던 강호축. 이 위기를 충청북도가 어떻게 풀어나갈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만용입니다.